에. 엄마 아플까봐 걱정돼.
엄마 아플까봐?
응.
엄마 괜찮아요. 안 아파요.
그런데 그래도 엄마 아플까봐 걱정이에요.
그래요? 어구 예뻐라 사랑스러운 우리 딸. 시연아, 그러면 이제 내 밤 자고 있으면 엄마는 반석이 낳으러 병원 가서
응. 응. 응.
반석이는 간호사 선생님이 돌봐주시고 엄마는 의사 선생님이 이제 튼튼해져라.
응. 응.
다시 시연이랑 달리기 많이 할 수 있게 도와주실 거야.
응? 그래?
그러, 어, 그렇게 하고 열밤 자면은 누가 오지? 반석이랑 엄마가 집으로 오지?
응.
그때까지 시연이는 아빠랑 시연이랑 둘이서 코 자고 있어야 돼. 알았지?
나 그런데 아빠랑 있기 혼자 싫은데.
왜?
아빠가 나 엄마, 엄마, 엄마 일하러 갈 때 아빠가 나 혼냈어.
그랬어?
응.
어떻게 혼냈어?
이놈 이렇게 혼냈어.
이놈 했어?
응.
아빠랑 시연이랑 사이좋게 지내야 되는데.
그런데 아빠가 나 나쁜 짓 해서 이놈에서 무서웠어.
무서웠어?
그래서 계속해서 아빠가 나 눈 감으라고 해서 아빠가 눈 감으라고 혼냈어.
눈 감으라고 했어?
응.
음, 우리 시연이 진짜 속상했겠네. 그래서 무서웠어?
응. 아깝다.
아가 때?
응.
맞아. 시연이 아가 때 엄마 일하러 갔을 때 아빠랑 둘이 있었구나.
응.
근데 아빠가 이놈 했구나.
응. 암. 암. <laughs>
<laughs> 시연아, 이해봐.
왜?
<laughs> 이해봐, 이.
왜?
<laughs> 시연이 이에 초코 묻어가지고 엄청 엄청 웃기게 지금 웃긴 표정이야. 어, 엄마 이따가 사진 보여줄게.
나도 몰래. <laughs>
<laughs> 아. 시연이 이제 언니 되는 기념으로 언니 선물 받을 거야.
응?
반석이 언니 되는 거 축하해요 하면서 반석이 시연이가 아까 전에 예쁘다고 했던 그 옷도 입고 시연이가 엄청 엄청 갖고 싶다고 했던 선물이 또 하나가 있어.
응.
그건 비밀이야.
왜?
시연이가 엄청 엄청 좋아할걸.
무슨 옷인데?
그거는 이제 반석이가 태어나서
응.
시연이 만날 때 알게 될 거야.
내가 라푼젤 옷,
라푼젤 옷? 그건 아직 못 찾았어.
벨공주 옷,
벨공주 옷도 아직 못 찾았어.
오로라 공주 옷 드레스,
오로라 공주 드레스도 못 찾았어. 엄마 어디 있는지 모르겠더라고.
엘사 옷,
삐,
안나 옷.
삐.
그럼 무슨 옷이지?
그런 옷은 키즈카페 가면 입을 수 있잖아.
그건 그냥 그런데 그거 모르겠어.
이제 모르겠어?
응.
옷이 아니, 한 개는 옷이고 한 개는 옷이 아니야.
그럼 무슨 건데?
비밀. 그날 반석이 만나는 날 그때 선물 받을 거야.
그거 택배로 올 거야?
어, 아빠가 시원이한테 전해줄 거야.
<laughs> 두 개로 했어.
<laughs> 쌍둥이네. 까까가 뽀뽀하고 있었네.
네. 네. <laughs> 뽀뽀 뽀뽀. 응, 응. <laughs> 장준이가 뽀뽀 뽀뽀. 엥? 장준이가 작아졌다.
<laughs>
<laughs> 장준이가 음. <laughs>
다 먹었네.
엄마, 근데 예쁜 옷은 내가 좋아하는 옷이 뭐야?
아까 저 친구가 입었던 옷 비슷하게 생겼어. 저기 친구가 입은 거. 시원이가 아까 다른 친구 지나갈 때 쳐다봤지?
응, 응.
옷 예뻐서. 그 옷이랑 비슷하게 생겼어.
<laughs>